석조 수업은 없어도 그래도 우리 선배님들이 어떤 작업을 했는지 이름은 좀 알아야겠지? 어, 석조로 유학을 가면 이탈리아 까라라 국립대학을 가. 대부분 교수님들이 거기에 유학 갔다 오셨지. 이건 김창곤 선배님이라고 거대한 석조각 하시는 분이야. 스케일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클 거야. 근데 선생님도 옛날에 몸이 안 좋으셔서 거의 죽다 살아나셨는데 다시 이제 컨디션 회복하시고 저렇게 왕성한 작업 활동하고 계셔. 석조각하면 까라라 이태리 유학파랑 국내에서 작업하는 국내파, 해외파, 국내파 두 가지로 보면 돼. 재료는 뭐 화강석, 대리석, 조금 빡센 거 오석, 이탈리아 말로 마르텔로라고 망치야. 마르텔로 조각회는 이탈리아 까라라에서 공부하고 온 뭐 다른 기타대 모두 이제 거기 조각회에서 활동하고, 삼 이야기 조각회는 그냥 국내 순수 우리나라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순수 국내파. 조각가한테는 패트론이 필요해. 지금도 개인의 자본으로 엄청난 저 자재, 재료와 저 지게차, 뭐 일, 이 톤도 아니야. 막 십 톤짜리 지게차, 그 다음에 호이스트 오 톤 이상 어마어마한 그 설비 장비, 그거를 개인의 조각가가 작업을 해서 돈을 모아서 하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작가 주변에 지인들이, 역량 있는 사람들이 후원을 해주는 거지. 패트론. 내가 이만큼 세팅을 해줄 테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원 없이 작업을 해라. 그 전까지는 본인 힘으로 뭔가를 보여줘야겠지, 작업량을. 김창곤 교수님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어, 돌을 너무 잔인하게 다루지 마라. 자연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가공해서 원석에서 나오는 그 형태를 좀 그대로 내버려 두는, 그러면서 조형미를 찾아가는 스타일이지. 이건 옛날 교수님들 스타일. 고정수 조선대 교수님. 이것도 이태리 다녀오신 유영교 목원대 교수님. 지금은 돌아가셨지. 까라라 출신 한진섭 선생님. 다 우리 선배님들이야. 이거 순수 국내파, 내가 좋아하는 존경하는 교수님 강관욱 교수님, 전남대 교수님이셨다. 자, 내가 홍대 재학생들한테 이 할아버지 얘기해 주려고 그러는데, 이 할아버지는 모든 홍대 동문들이 좋아하는 교수님이었어. 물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왜냐하면 교수님이 재직 시절에 아침에 선생님이 교정에서 저 석조하는 정소리를 들으면서 학생들이 등교했단 말이야. 얼마나 부지런하신지 몰라.
술을 진짜 좋아하셔. 그냥 일 년 내내 매일 술이야. 근데 술을 아무리 드셔도 다음날 아침에 새벽같이 학교에 출근하셔가지고 아침부터 저렇게 돌을 쪼시는 거야. 그러니까 학생들이 솔선수범하는 교수님 작업하는 거 보고 그냥 무릎 꿇어지 그냥 깨갱하는 거지. 존경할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불과 일, 이 년 전 몸이 안 좋기 전까지만 해도 팔십 대 후반에도 본인 신림동 단독주택 지하 작업실에서 저렇게 돌을 쪼시는 거지. 정지를 하면서. 글라인더, 사 인치 글라인더, 에어 툴 작업도 하는데 거의 마감을 그러니까 망치하고 정으로 쪼는 전통적인 한국적인 기법으로 저렇게 마감을 하니까 힘이 얼마나 들겠어. 뭐 나중에 뉴스에 나오실 거야. 뭐 돌아가셨다고 방송에 나오겠지. 예술원이야, 예술원. 예술원 아무나 못 들어가. 모든 작가들이 정말 한평생 최고의 명예에 오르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예술원에 등록돼. 아무리 지금 작가들이 난다긴다 해도 물론 제도권에서 주는 명예겠지만 아무튼 예술원에 들어가 있는 우리나라 일 세대 조각가라고 보면 돼. 작업실 가서 보면 정말 귀신 나올 것 같아. 지하 차고를 작업장으로 쓰고 계시니까 돌가루가 밖으로 안 빠져나가잖아. 그러니까 모든 재료와 공구들이 하얗게 먼지가 뒤덮여 있어. 거기에 뭐 전선, 온갖 철사 막 정신이 없어. 아, 나는 들어가자마자 그냥 바로 뛰쳐나왔는데 거기서 그냥 작업을 하시는 거야. 컴컴한 데서. 대단한 거야. 그게 한평생을 저렇게 한 작업에 매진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거거든. 저 교수님 연배에 뭐 서울대 뭐 최종태 교수 뭐 있지. 근데 전래진 교수님처럼 저렇게 오랫동안 끈기 있게 작업하시는 작가가 아마 우리나라에 없을 거야. 조각가 중에. 홍대의 교수님들도 유학도 갔다 오고 하니까 저런 전통적인 조각을 하면 아무래도 회화과나 이런 타과에 비해서 좀 약간 고리타분해 보이잖아. 그러니까 타과 교수님들한테도 약간 무시도 당하고 그랬어. 우리 홍대 조소과 교수님들도. 회화과 이두식 교수님도 봐. 잘 팔았지. 작품 많이 팔았지. 근데 돌아가셨잖아. 결국에는 올해 끝까지 남아서 건강 유지하면서 작업 즐기면서 하는 게 장땡이야. <laughs> 저, 저 안경을 왜 저렇게 뒤집어 쓰시겠니? 어? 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저 정지를 하면 돌가루가 튀잖아. 근데 안경을 똑바로 쓰면 윗부분이 틈새가 많이 벌어지잖아. 거꾸로 뒤집어 쓰면 이제 눈썹까지 이렇게 커버가 되잖아. 그러니까 고글식으로 저렇게 안경을 뒤집어 쓰고 작업을 하신 거지. 진짜 귀여우시지 않느냐? 아, 나 진짜 보고 진짜 눈앞에 있으면 이렇게 허그해드리고 싶다, 야. <laughs> 작품이 고졸미도 있고 해학미도 있고 한국적인 특징이 있어서 그냥 선생님 나름대로 그 불상에서처럼 돌 재질의 질감이 느껴지는 화강석으로 저렇게 그냥 정지를 하니까 표면이 거칠거칠하니까 시각적으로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있지. 그리고 형상도 인간미가 넘치고 재료도 초창기에는 여산 대리석이라고 국산 대리석만 고집했어. 근데 제자들이 비싼 수입 이태리 대리석 쓰라고 갖다 드리니까 이제 그제서 핑크색 대리석도 쓰시고 했지. 초창기에는 거의 다 여산석이었어. 부산 태종대 자살바위라고 하도 자살을 많이 하니까 교수님한테 의뢰를 한 거지. 조각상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교수님이 저 모자상을 만들어서 부모는 자식 생각, 자식들은 부모 생각해서 마음 흔들려서 못 뛰어내리게 해서 그 뒤로는 자살률이 좀 줄어들었대. 어쨌든 뭐 줄어들었다니까 선생님 작품이 사람들한테 좀 감동을 줬나 보지? 작업실이 없어서 작업을 못한다. 시간이 없어서 작업을 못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교수님 앞에서는 다 핑계거리가 되는 거지. 어, 나도 마찬가지고. 작업이 그냥 생활이야. 밥 먹는 것처럼 잠자는 것처럼 이 교수님한테는 그냥 삶의 일부인 거지. 따로가 아니고. 이 사모님이 대단한 분이셔. 수십 년 동안 제자들, 손님, 작가들 와서 집으로 초대해서 맨날 술 마시는데 술상 봐드리고 그 뒤치다꺼리 다 하시고, 그리고 태종대 모자상 작업을 하실 때 워낙 원석이 크니까 단독주택 집안으로 돌이 못 들어오니까 집도 부셔가면서 거기서 작업을 하신 거야. 어떤 여자가 그거를 참겠어. 나도 학부 때 선생님 작업장 가서 선생님 앞에 현관문 삭은 거 다 떼어내고 철문 교체해드리고 그 다음에 작업장 청소도 해드리고 그랬는데, 야, 저 물통에 있는 거 저 화단에 갖다 버려라 그러면 뭔가 이게 피티병 같은데 뭐 이렇게 간장 같은 게 담겨져 있어. 그럼 뭣도 모르고 그냥 그거 화단에다 뿌리는데 냄새가 좀 꼬릿꼬릿해. 찌린내 같은 게 나. 그러니까 선생님이 거기서 그냥 작업하시다가 소변도 그냥 그 통에다 그냥 담아놓고 있는 거 이제 나중에 퇴비로 쓰는 거지. 아, 진짜 웃기신 분이야. 재밌는 분이셔. 음, 성신여대 우리 선배님 김성복 교수님 다 이 계보야. 우리나라 석조각 전래진 선생님 그 제자들이 까라라 유학 갔다 온 유학파, 그리고 이제 선생님 직속 국내파들 전덕재 선생님, 그리고 또 나 시립대 담당 논문 지도교수님 박헌열 선생님, 다 뭐 이제는 퇴역 군인들이지. 홍대 이제 석조각에 계보가 끊기는 거지.
여자 선배님 차현주 조각가 진짜 멋진 분이신데 에너지 넘치시고. 수업 시간에 작가 연구하면 석조각가들 막 이렇게 발제하지 마라. 학교에서 별로 안 좋아할 거다. 그 선생님 작업장이 자택이 신림동 고시원인데, 고시촌인데, 원래 이제 선생님이 단독주택에서 오래 살고 계셨고 그 옆에 이제 개발이 되면서 이제 고시텔이 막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민원이 안 들어올 수가 없어. 그래도 주민들이 참아주는 거야. 교수님들 작품하는 걸 아니까. 그러니까 아침에는 에어툴 쓰는 거, 비교적 소음이 적은 거. 이제 그라인더는 이제 점심 때 쓰는 거야. 좀 소음이 점심 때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 그 다음에 저녁 때는 이제 소음이 깔리니까 정지를 하는 거고, 손 망치 정지를 하는 거고. 그렇게 하루에 세 점을 동시에 하는 거야. 깔아놓고. 저 아침에는 요놈 에어툴 쓰고, 점심 때는 또 저놈 그라인더질하고 겉돌 치고, 저녁 때는 이제 마감되는 마무리되는 작품 또 다른 거 쪼쪼 작업하는 거지. 정지를 하는 거지. 음, 그렇게 지혜롭게 작업하셨어.